반가워요. 잠시 실례할게요. 혹시 당신이 희망 씨가 말하던 은하 씨인가요? 희망 씨한테 전해들은 인상착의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썩은 눈을 하고 있고 한여름에도 머플러를 하고 다니는 여자애 라고 했나 보죠?
그 정도로 신랄하게 말하진 않았어요. 머플러를 두른 별빛 같은 눈의 소녀 라고 했죠.
으아, 닭살. 그 형씨 뭘 잘못 먹었나? 그쪽도 용케도 그런 말로 절 찾으셨네요. 어쨌든 제가 은하 맞는데요. 당신은 누구시죠? 희망 형씨의 지인?
저는 유니온 기술지원팀 소속의 정도연이라고 해요. 담당 분야는 기계와 장기, 인간의 잃어버린 장기를 기계로 대체하는 일이죠. 엄밀히 말해서 의사는 아니긴 하지만 희망 씨를 치료하려고 온 의료 관계자라고 해두죠. 여러분께 희망찬
희망 형씨를 치료하러 온 사람. 그래요. 장기를 기계로 대체하는 수술의 전문가가 당신이군요.
저에 대해 알고 계시는 모양이군요.
건너 건너 들은 게 있어서. 근데 저한테는 무슨 볼일이에요?
희망 씨에 대해 증언을 해줄 분이 필요해서요. 희망 씨와 가까운 당신이라면 희망 씨의 인간성을 증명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저 그 형씨랑 그렇게까지 친한 사이 아닌데요. 심지어 실제로 얼굴을 맞댄 적도 없고요.
그런가요? 희망 씨의 말이랑은 좀 다르네요. 그분은 당신을 거의 은인처럼 생각하시는 것 같던데.
은희는 무슨... 그래서요? 제가 어떻게 희망 형씨의 인간성을 증명하면 되는데요?
그 전에 한 가지 전달드릴 사항이 있어요. 당신도 아시겠지만 지금 희망 씨의 용태는 매우 위독해요. 당장 기계화 수술을 시작하지 않으면 위험한 상태죠. 하지만 기계화 수술은 위상 능력자조차 버텨내기 어려운 수술이에요. 위상력이 없는 희망 씨의 경우 아무리 높이 잡아도 생존 확률은 절반 정도라고 봐요.
그 이야기는 알고 있어요. 좋게 생각하자고요. 그래도 살 확률이 반은 되는 거니까.
그리 생각해 주시니 다행이네요. 희망 씨도 그 사실은 받아들이셨어요. 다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죠. 천문학적인 수술 비용 때문에 희망 씨가 수술받기를 포기하신 거예요. 어떻게든 돈을 부탁할 사람이 없냐고 물어봤지만 자기한테 그런 사람은 없다고 했죠. 하지만 수술비가 없어도 수술을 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존재해요. 유니온의 허가를 받고 임상실험의 대상자로 뽑히는 방법이에요.
유니온에서도 인공장기 연구에는 관심이 많아서 수술 사례를 많이 확보하고 싶어 하거든요. 하지만 아무에게나 허가가 내려오는 것은 아니에요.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유니온의 심사에서 통과되어야만 해요. 희망 씨의 경우 불행한 사정이 있다는 점 때문에 심사에서 통과될 확률이 높긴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마냥 안심할 순 없죠. 조금이라도 통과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심사관들의 마음을 움직일 자료를 준비하려고 해요. 희망 씨의 주변 인물들이 희망 씨의 인간성을 보증해주는 일종의 영상 편지를 준비할 생각이에요.
영상 편지라니 무슨 주말 예능도 아니고 너무 유치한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호소력이 있는 거죠. 틀림없이 평가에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봐요. 이미 만날 수 있는 다른 섬의 관계자들과는 촬영을 끝냈어요. 하지만 다른 각도에서 의견을 주실 분도 필요할 것 같아서요. 부탁드릴게요. 희망 씨를 위해서 희망 씨가 어떤 사람인지를 증언해 주시지 않겠어요?
얼굴 팔리는 거 싫은데. 어쩔 수 없죠. 알겠어요.
좋아요. 그럼 이 캠코더에 대고 말씀을 해주세요. 희망 씨가 어떤 분인지를 진솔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좋아요. 음, 희망형 씨는 뭐 착한 사람이에요. 날 속여서 차원종 잔해를 수집해오게 하기도 했지만, 아, 다시 생각해도 열받네, 그건. 아무튼 그것도 다 자기가 보호하는 애들을 구하기 위한 행동이었죠. 그 사람은 어떻게든 애들을 살리려고 했어요. 그리고 결국 살려냈죠. 섬 밖으로 애들을 데리고 탈출했으니까요. 그러면서도 자기 목숨은 챙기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 형씨는 그런 형씨예요. 그런 사람을 죽게 놔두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죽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그 사람을 구해주세요. 상상 이상으로 쪽팔리네요. 이 정도면 됐나요?
네, 충분해요. 마지막 부분은 제가 편집하도록 하죠. 협조해줘서 고마워요. 희망 씨가 당신을 은인처럼 생각하는 이유 알 것 같네요.
치워요. 난 이만 일하러 갈래요.
그래도 우린 앞으로 나아가야 해요.
폭력을 휘두를 시간이네요. 복, 이렇게 배치기 서비스예요. 안 끝났거든요. 딱 준비.
마무리! 고기 발견! 부탁해요. 진실. 물건은 확실해요.
이거.
내 영역이거든요. 거세요. 와, 진실해요. 고기 발견. 부탁해요. 준비. 마무리! 점여드리죠. 못 부탁해요. 갑니다. 축, 내 영역이거든요. 살짝 진심으로 금, 날 무시했죠? 물건은 확실해요. 찾으실까요? 안 끝났거든요. 발치기! 서비스예요. 안 끝났거든요. 쉿. 조용히 끝내자고요.
당신은 은하 씨, 오랜만이에요. 바쁘신 것 같지만 잠깐 저랑 이야기 좀 해요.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정도현 씨라고 하는 분이 제 몸의 장기를 기계장기로 대체하겠다고 하시네요. 처음에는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간다고 해서 거절했지만 운이 좋게도 임상실험 대상자로 뽑혀서 무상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축하해요. 운이 좋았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쨌든 조만간 수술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수술에 들어가기 전에 드릴 말씀이 있어요. 조금 전에 한기남 씨가 제게 명단 하나를 보여주셨어요. 섬 주민들의 리스트였죠. 그들 대부분이 구로라는 곳의 난민 출신이라는 게 밝혀졌다고 하시면서 제게 그걸 보여주셨어요. 혹시 리스트에 있는 이름 중에 제 진짜 이름이 있을지도 모른다면서요. 저는 리스트를 봤어요. 그리고 그 리스트 속에서 제 진짜 이름을 찾아냈죠.
찾았어요? 진짜 이름을?
네. 그리고 지금까지 희미하던 기억들도 모두 되찾았어요. 은하 씨, 저는요, 쓰레기 같은 녀석이었어요. 저는 같은 난민들을 꼬드겨서 그 종교단체의 자원봉사자들에게 인도하는 일을 했어요.
뭐라고요?
처음에는 협박에 못 이겨서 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계속 일을 하고 수수료를 받다 보니 눈이 멀어버렸죠. 결국에는 욕심 때문에 더 많은 돈을 종교단체에 요구했고 그 결과 숙청을 당하게 된 거예요. 저는 그대로 기억이 지워진 채 섬에 갇히게 됐어요. 제가 팔았던 다른 난민들과 같이.
형씨.
이런 제게 과연 살아날 자격이 있는 걸까요? 설령 살아난다고 해도 앞으로 다른 섬 사람들이나 아이들을 무슨 낯으로 봐야 할지.
옛날 그 이름은 잊어요. 형씨는 그냥 희망 형씨일 뿐이야. 빚진 게 있다고 생각하면 평생 성실하게 갚아가면 돼요.
은하 씨.
지금은 우선 살아남는 것만 생각해요. 다음 일은 다음에 생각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수술을 받을게요. 그리고 만일 기회를 얻는다면 남은 인생은 빚을 갚으며 살아갈게요. 섬 사람들과 저를 구해주신 은하 씨한테요. 하지만 만일 수술이 잘못된다면 은하 씨, 뒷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을 부탁드릴게요. 이제 시간이 된 것 같군요. 여러모로 고마웠습니다, 은하 씨.
이따가 다시 봐요.
네, 이따가 다시 봐요. 잘 가세요.
문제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다시 뵙는군요. 협조해 주신 덕분에 무사히 희망 씨가 임상실험 대상자로 선정됐어요. 곧바로 희망 씨의 수술을 진행하겠어요.
성공할 확률은 절반이라고 했었죠.
네. 위상능력자가 아닌 일반인의 경우에는 그 정도의 위험 부담이 따르죠. 안심시켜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아니요. 괜히 안심했다가 나중에 뒤통수 맞는 것보단 나아요. 형씨를 잘 부탁할게요.
네, 최선을 다할게요. 결과가 나오면 바로 말씀드리죠. 다시 만나요. 행운을 빌게요.
망가진 게 있나요? 희망이의 수술이 시작되려는 모양이군요. 수술 전에 희망이한테 리스트를 보여줬는데요. 결국 자기 진짜 이름은 못 찾겠다고 하더군요. 근데 그렇게 말하는 희망이의 얼굴이 좀 창백해 보여서요. 왜 그랬을까요?
수술 전이라서 긴장이라도 한 거겠죠.
그런 거겠죠? 다른 사정이 있는 게 아니라면 좋겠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수술이 잘 되길 비는 수밖에 없겠군요.
아니요, 다른 일도 있어요. 나쁜 놈들 조지는 거요.
<laughs> 그래요. 그게 있었죠? 그럼 다시 사업을 시작합시다. 희망이를 위해서라도 나쁜 놈들을 조져버리자고요. 오셨군요. 그동안 열심히 자네를 수집해 주신 덕분에 방금년 씨한테 제공할 정보료가 거의 다 모였습니다. 앞으로 한 번 정도만 더 돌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수고를 좀 해주시죠.
뭐예요? 겁나게 열심히 돈 것 같은데 또 돌아야 한다고요? 아저씨, 혹시 중간에 자네 빼돌린 거 아니에요?
아, 그, 아이, 그럴 리가요. 아, 전 결백합니다. 이 눈을 보세요.
선글라스라도 벗고 이야기하든가. 아무튼 좋아요. 믿어줄게요. 가만히 앉아서 수술 결과를 기다리기도 그랬으니 가서 시간이라도 죽이고 와야겠네요.
사람이랑 이야기하는 거 좋네요.